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양산 범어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경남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 전면은 세로 앞면 차량 통행 가능하고요. 지역 높이는 완경사입니다. 총면적 백구십구 평이며 평당가 백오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으로 낮추었습니다. 행위 가능 여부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일, 이종 근린생활시설, 창고, 하역장, 물류터미널, 집배송시설 가능합니다. 공장은 염색, 도장, 표백, 위험물 처리 시설을 제외한 경우 공장 설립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과 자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시면 담당 소장님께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매 문의 및 매물 광고 문의는 양산범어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